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타임입니다. 삼십여 명의 사상자가 난 경기 화성 리튬전지 공장 화재 현장에서 시신이 추가로 수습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의 현장 감식도 낮 열두 시쯤부터 시작됐습니다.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인영 기자, 화재 현장에서 시신이 수습됐죠?
네, 그렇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현장에서 시신을 추가로 수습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의 현장 감식도 약 세 시간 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화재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소방당국은 배터리 부분에서 불이 시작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작은 연기로 시작된 불은 연쇄 폭발을 일으키면서 연기가 작업실 전체를 불과 십오 초 만에 뒤덮었다고 소방당국은 밝혔는데요. 당시 작업자들이 불길을 잡으려 했지만 실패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또 불이 출입구 쪽에서 시작됐는데 작업자들이 작업실 안쪽으로 대피하면서 인명피해가 커졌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합동감식은 이 같은 조사 결과를 토대로 화재 원인 등을 밝히는 데 초점이 맞춰질 걸로 보입니다. 잔불 정리가 밤새 이뤄진 가운데 화재 발생 스물두 시간 만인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쯤 불은 완전히 꺼졌습니다. 하지만 공장 주변과 인근 도로는 여전히 진입이 통제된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연락이 끊긴 실종자 한 명에 대한 소식은 아직 없는 거죠?
네, 조금 전 전해드렸듯이 시신이 수습됐긴 했지만 지금까지 수색 작업을 벌인 실종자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수습된 시신이 실종자인지 여부는 추가 신원 확인 작업을 통해서 확인될 걸로 보입니다. 소방당국은 마지막 실종자를 찾기 위해서 오늘 아침 일곱 시쯤부터 구조견 두 마리를 투입해 수색 작업을 재개했는데요. 불이 시작될 당시에 이 공장에선 모두 백두 명이 일하고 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일 층에서 작업 중이던 노동자들은 불이 난 직후 모두 스스로 대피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연락되지 않던 실종자 한 명은 휴대전화 위치 추적 결과 공장 안에 있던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번 불로 숨진 스물세 명 가운데 여섯 명을 제외하고 모두 외국인인데 열일곱 명이 중국 국적입니다. 이번 화재 사건 수사본부는 앞서 수습한 시신 스물두 구에 대해서 오늘 오후 한 시부터 국과수에서 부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 화재 현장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최인영입니다.
정치권에선 화성 리튬전지 공장 화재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재발 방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상임위에 복귀했고 더불어민주당은 쟁점 법안 입법에 여당이 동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김민철 기자입니다.
화성 리튬전지 공장 화재와 관련해 국민의힘은 화학물질 화재 조기 진화를 위한 방재 연구 예산 지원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점식 정책위 의장은 화재 원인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더불어 공장의 안전관리 시스템에 빈틈이 없었는지 면밀히 점검해야 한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철저한 원인 규명, 재발 방지 대책과 함께 피해 외국인과 유가족들에 대한 지원에도 만전을 기울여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진성준 정책위 의장은 이어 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전국의 유사 산업 현장을 전면 조사하고 안전대책을 마련할 것을 정부에 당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은 오늘부터 국회 상임위원회에 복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배준영 원내수석 부대표는 이제 국회의 시간을 정쟁의 시간이 아닌 민생의 시간으로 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해병대원 특검법과 전세사기 특별법, 민생회복지원금 등 쟁점 법안에 대한 여당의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열린 법제사법위원회에선 민주당 정청래 위원장과 국민의힘 유상범 위원 사이에 의사진행과 관련해 날카로운 설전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이 러시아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조약을 맺은 것에 대해 역사의 진보에 역행하는 시대착오적 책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육이오 전쟁 제칠십사 주년 행사에서 북러가 해당 조약을 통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군사, 경제적 협력 강화마저 약속했다며 정부는 북한의 위협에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탈북민 단체 대북전단 살포에 대응하겠다고 말한 지 사흘 만에 북한이 오물풍선을 또 살포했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인데 군은 오물풍선 백여 개가 수도권 지역에 낙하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덕훈 기자입니다.
밤사이 북한이 남쪽으로 날려보낸 오물풍선은 모두 삼백오십 개입니다. 북한은 어젯밤 열 시쯤부터 날려보내기 시작했는데 이 중 백여 개가 경기 북부와 서울에 떨어졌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낙하물로 인한 인명피해나 재산피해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오물풍선 도발은 지난달 이십팔 일 첫 살포 이후 이번까지 다섯 번째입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국내 탈북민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에 대한 대응을 예고한 지 사흘 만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물풍선 내용물의 대다수는 종이류와 쓰레기로 안전 위해 물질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합참은 떨어진 풍선을 발견하면 접촉하지 말고 가까운 군부대나 경찰에 신고해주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오물풍선 대응과 관련해 군은 대북 심리전 방송은 즉각 시행할 준비가 돼 있으며 전략적, 작전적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시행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 카드를 언제든 쓸 수 있다는 뜻을 밝히면서도 당장 실행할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군은 북한의 사 차 살포 다음 날인 지난 십 일에도 오늘과 비슷한 취지로 북한에 경고하면서도 확성기 방송은 실시 하루 만에 중단한 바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덕훈입니다.
이달 초 북한이 오물풍선을 살포할 당시 경기도 파주 등 전방방어 임무를 담당하면서도 음주 회식을 한 육군 제일보병 사단장이 최근 보직 해임됐습니다. 육군은 지난 팔 일부터 직무 배제됐던 일사단장의 보직 해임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합동참모본부가 경계태세 강화를 당부한 지난 일 일, 일사단장은 주요 참모들과 술을 마셨고 풍선이 살포된 심야 시간까지 작전 통제 현장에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파주 지역의 주민들이 탈북민 단체가 주도하는 대북전단 살포와 관련해 다음 달까지 반대 집회를 진행합니다. 파주시에 따르면 파주시 월롱면 주민 이십여 명은 다음 달 이십일 일까지 대북전단 살포 반대 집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주민들은 대북전단 살포로 접경 지역 주민의 일상에 위협받고 경제활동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며 대북전단 살포를 즉시 중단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대출 한도를 좀 더 깐깐하게 설정하는 새 대출 규제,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단계적으로 시행 중인 정부가 이 단계 적용을 두 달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하반기 시작인 다음 달 일 일에서 구월 일 일로 시행이 미뤄진 겁니다. 황현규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오늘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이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 시행일을 칠월 일일에서 구월 일일로 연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변동금리 대출을 이용하는 차주에 대해 미래금리 상승을 고려해 한도를 정하는 대출 규제입니다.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더해서 대출 한도를 줄이는 방식인데 기본 가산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올해 이월 정부는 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도입하면서 기본 가산금리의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했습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 수 있는 규제인 만큼 단계적으로 시행해 시장의 혼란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어 이 단계로 접어드는 구월부터는 적용금리를 오십 퍼센트로 상향합니다. 기본 가산금리 일 점 오 퍼센트의 절반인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또 현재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에만 적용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구월부터 은행권 신용대출과 제이금융권 주택담보대출로 확대됩니다. 단 신용대출의 경우 신용대출 잔액이 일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 한해서만 디에스알을 산정하며 기존 대출의 단순 연장 등은 제외됩니다. 금융위는 은행권과 이금융권의 모든 가계대출에 대해 가산금리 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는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 시기도 내년 초에서 내년 칠월로 연기했습니다. 이 같은 연기의 배경에 대해 금융위는 자영업자와 부동산 피에프 등 시장의 상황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가계부채 관리 기조는 변함이 없다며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현규입니다.
삼성 휴대전화에 쓰인 방수 점착제 제조 기술을 다른 회사로 넘긴 직원에 대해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사건을 돌려보냈습니다. 업무상 얻은 비밀을 다른 회사에 제공해 피해를 줬다고 판단한 겁니다. 보도에 이호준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휴대전화용 방수 점착제를 생산하는 협력업체 직원이었던 A씨. 이천십오 년부터 약 일 년 반 동안 점착제 제조법을 여덟 차례에 걸쳐 휴대전화로 몰래 촬영했고, 이후 회사 두 군데로 이직한 뒤 빼돌린 제조법을 이용해 비슷한 점착제를 만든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일 심 법원은 해당 제조법이 피해 회사의 영업비밀로 인정된다며 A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반면 이 심 판단은 달랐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A씨가 해당 제조법을 영업비밀로 인식했다거나 부정한 이익을 얻으려고 목적이 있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 같은 이 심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심리하라며 사건을 원심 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방수 점착제 제조 방법은 상당한 비용과 노력을 들여 개발했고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된 적도 없다며 영업 비밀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A씨가 퇴직 전 비밀 정보로 고지됐고 퇴직 후에도 비밀 유지 의무가 유지된다고 봤습니다. A씨에게 받은 제조법으로 점착제를 만든 회사들도 피해 회사의 경쟁 관계가 될 수 있는 만큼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피해 회사에 손해를 입힐 목적으로 제조법을 취득, 사용했다고 볼 여지가 많다고 대법원은 판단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호준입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쯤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공사 현장에서 육십 대 A씨가 추락한 철제 부품에 맞아 숨졌습니다. A씨는 지하 육십 미터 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던 중 위에서 떨어진 배관 관련 구조물에 맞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중부지방고용노동청은 중대재해처벌법을 적용해 시공사와 하청업체를 상대로 안전수칙을 준수했는지 조사할 방침입니다. 가족까지 동원해 무자본 갭투자 방식으로 사백이십억 원대 전세 사기를 벌인 일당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은 부동산 컨설팅 업체 대표 삼십 대 A씨를 사기 혐의로 지난 이십 일 송치하고 공인중개사 등 범행에 가담한 일당 백팔십삼 명도 붙잡아 송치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약 일 년 팔 개월 동안 전세가액을 부풀려 매매가와 맞춘 뒤 전세 보증금으로 매매대금을 치르는 이른바 무자본 갭투자 방식으로 빌라 이백여 채를 사들여 임차인 이백여 명에게 사백이십억 원 상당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은 혐의를 받습니다.
더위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 삼십 도 등 다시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습도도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내일은 제주와 전남 해안 지역에, 모레는 남부지방에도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는 내일부터 오십에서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돼 대비해야 합니다. 내일 밤 늦게부터는 전남 해안 지역에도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또 대기가 불안정해 내일 오후 강원 산간 지역엔 소나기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광주, 대구가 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해 선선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춘천이 삼십 도, 광주와 대구가 이십구 도로 중부지방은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해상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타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